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팔 일 토요일입니다. 한 시 팔 분 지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방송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리플 시세 내년까지 사백 퍼센트, 네 배 이상 뛴다라는 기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근거는 있네요. 리플 시세 마지막 강세장 이후에 십 개월째 조정. 그러니까 우리가 리플이 강세장을 뛰었던 때도 잘 기억이 나지 않지만, 아, 다시 생각해 기억나긴 하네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사 일, 칠월 십삼 일, 음, 그때 흐름상 이제는 확고한 강세장 진입한다고 봐야 된다. 어, 그렇군요. 강세장 진입하면 리플 시세 이 달러 수준까지, 아, 이 달러까지 뛸 것이다. 어떤 근거인지 한번 보-, 궁금하네요, 저도. 자, 디지털 자산 연구원인 앨런 산타나가 리플 엑스알피 코인의 폭등세를 예견했다. 어, 앨런 산타나는 현재 영 점 오 달러에 멈춘 리플 음, 코인, 이것도 좀 그렇죠. 진짜 영 점 오 달러도 참 의미가 있는데 여기에서 딱 고정이 되고 있습니다. 코인의 개당 가격이 내년에는 이 달러, 딱 네 배네요. 오랫동안 조정 국면을 거치면서 축적, 이거는 좀 근거가 있죠. 네, 저도 그 accumulation, 축적 또는 가격 다지기, consolidation 이런 걸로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세에 들어갈 것이다. 음, 지켜보죠. 어, 십오 일 트레이딩 뷰 웹사이트를 통해서 리플이 엑스알피가 알트코인 중에서도 단연 눈에 띄는 상승세를 나타낼 것이다. 엑스알피의 시세가 오랫동안 국면, 조정 국면에 있었다는 것은 실질적인 강세장 진입 신호다. 뭐 제가 가끔 인용해드리는 짐 로저스가 가장 조용할 때 사는 것이다. 뭐 그런 논리에 입각한다면 전혀 뭐 속된 말로 허무맹랑하진 않습니다. 알트코인의 축적 단계가 막바지에 접어든 만큼 올해와 내년 사이에 이백팔십 퍼센트의 상승률도 기대할 만하다. 내년쯤에는 엑스알피 코인의 개당 가격이 적게는 일 점 구 달러에서 이 달러 이상에도 이를 수 있다. 이것의 전제 조건은 에스이씨 소송에서 이제 말끔히 벗어났을 때 이야기겠죠. 저도 충분히 불가능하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산타나가 이러, 이처럼 예견한 배경은 그동안 차트에서 기록된 패턴 때문이다. 아, 그렇네요. 엑스알피 가격의 흐름상 강세장과 강세장 사이 대기 기간이 길었고 그랬죠. 이제는 다음 강세장으로 진입하는, 음, 저는 좀 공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공감이 되는 게 이게 그 가격 다지기, sideway, 그 consolidation, accumulation 뭐 이러한 것들이 어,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가격 다지기가 있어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매집 그게 있어야 올라가는 그런 게 있어요. 아마 주식 하시는 분들은 지금 요즘 가장 핫한 종목이 윙입푸드라고 있어요. 윙입푸드라고. 이건 제가 그 상장 때부터 관심 있게 했었고 또 즐겨 투자하던 그런 종-, 중국주예요. 그래서 중국주는 여러분 주식 오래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암호화폐는 모르겠지만 주식은 저보다 오래 하신 분들 많겠죠. 연배가 있으신 분들 있을 테니까. 과거에 뭐 루보 사태라든지 아니면 중국 원양자원 뭐 이런 유명한 그 이렇게 먹튀 주식들 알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때 이제 중국주가 굉장히 좀 그 부정적인 이미지가 있었거든요. 중국주는 절대 쳐다도 보지 말라. 뻥튀기 했다가 다 도망가고 결국 상, 상폐당한다. 근데 그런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 윙기푸드가 처음 딱 들어왔을 때 삼 년간 보호 예수하겠다. 그러니까 먹튀 이런 거 하지 않고. 근데 진짜로 지금 많이 올라왔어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그 기간 동안이 굉장히 어, 가격 다지기 매집하는 그런 기간이라고 생각해요. 그 다음에 아 제가 보, 직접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대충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의 차트거든요. 가격 다지고 올리고 가격 다지고 화끈하게 이렇게 올리고, 그러니까 칠백오 원짜리가 이천칠백삼십 원까지 이제 이렇게 오른 거죠. 그러니까 아무 이유 없이 오를 수는 없어요. 반드시 누군가가 매집을 하는 과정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이런 걸 빗대서 봤을 때 지금 이, 이 앨런 산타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다. 음, 대기 기간이 길었다. 그래서 이게 저는 허무맹랑하지 않습니다. 저도 어, 리플을 기대를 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거거든요. 뭐 지금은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려봐야 뭐 먹히지 않겠죠. 지금은 굉장히 좀 리플 투자자의 입장에서는 짜증나는 구간인 건 맞아요. 네, 다른 것들은 오른 거에 비해서 오르지 않기 때문에 저도 지금 리플을 포함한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는데 뭐 비트코인 캐시 뭐 저기 현물에서 봤을 때는 얼마 전까지 마이너스였다가 지금 플러스 회복해서 좀 화끈하게 오르고 있고 뭐 그렇습니다. 도지코인도 마찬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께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서 리플은 좀 많이 아쉽죠. 뭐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을 마음은 당연히 이해하죠. 제가 뭐 어, 리플 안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저도 리플 홀더이니까. 근데 그럼에도 그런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신뢰하고 믿고 가야죠. 네, 믿지 못하면 버리는 거고요. 갈아타는 거고. 믿지 못하면 비트코인 갈아타는 거고 솔라나 갈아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진짜 그런 구간이 올 것이다라고 생각되는 분들은 리플을 끝까지 밀고 가야죠. 그건 어쩔 수 없죠. 그게 투자니까요. 네, 투자라는 것은 꼭 어떤 큰 수익이 반드시 보장되는 건 아니잖아요. 아닐 수도 있죠. 그러나 나의 믿음을 갖고 밀고 나가보는 거죠. 그게 투자의 정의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알트코인은 일반적으로 육 개월에서 팔 개월의 간격으로 강세장이 나타났는데, 어, 분석 잘했네. 리플의 경우 마지막 강세장을 기록한 후에 무려 십 개월이 지났다. 아, 또 이런 것까지 분석했네요. 어, 그, 그런 것 같기도 하네요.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매집하고 강세장 나오고, 근데 리플은 지금 아직 안 나왔다 이거죠. 엑스알피가 그렇게나 오랫동안 횡보세를 유지해왔다는 사실은 강세장 진입으로 간주할 만하다. 아, 저는 뭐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이 기사를 뭐 믿을지 안 믿을지는 뭐, 뭐 모르겠지만 일단은 저는 이렇게 근거가 있으면 저는 귀 기울일 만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증거가 있으면, 근거가 있으면. 네, 아무리 뭐 허무맹랑한 근거에도 근거가 있어야죠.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냥 리플 오른다? 그건 별로죠. 이번 강세장은 아주 오랫동안 강력하게 이어질 것이다. 리플 코인 가격이 올랐을 때 왜 그때 안 샀을까라고 후회하지 말고 <laughs> 강력하게 이야기하네요. 뭐 훈계까지 하는데요. 에? 너 지금 칠백이십 몇 원이라고 불만 갖지 말고 오르고 나서 왜 그때 안 샀을까? 제가 하는 이야기 아닙니다. 후회하지 말고 꼭 제가 하는 이야기 같네요. 지금이라도 투자에 나서야 된다. 오, 그 이야기네요. 근데 생각해보면 리플이 뜬금없이 오를 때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이슈에 인해서, 이슈로 인해서 오를 때가 있고, 근데 그럴 때마다 생각해보면 진짜 그렇잖아요. 이렇게 꼭 댓글들 보면 오르고 나서 아, 내가 그때 사야겠다고 마음 먹고 있었는데, 아니면 아, 저때 좀 더 살 걸, 아, 그냥 더 사면 되는데. 후회, 사람이 후회하지 않는 가장 큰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요, 네, 시간이 지나서 그때 알았던 것을 지금 알았더라면 후회 안 할, 그런, 그런 것들을 미리 <laughs> 하시면 되는 거죠. 네, 그런 것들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기, 기, 기사 재밌는데요? 재미없나요? 전 재밌는데. 어, 어쨌든 지금 현장에서 제가 여러분께 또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따가 네 시 반에 잠깐 들어가서 저희 스튜디오 들어가서 또 여러분께 방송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만 하고요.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리플 화이팅!